영광의 일 두 사람 가운데 임영웅 씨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미스터트롯 초대 우승자 미스터트롯 진은 임영웅 씨입니다. 실시간 국민투표 유효 투표 건수 오백사십이만 팔천구백 골 가운데 백삼십칠만 사천칠백사십팔 표를 받아서 이십오 점 삼이 퍼센트의 득표율로 천이백 점을 가져가면서 총점 삼천팔백구십 점, 삼천팔백구십 점, 사천 점 만점 가운데 삼천팔백구십 점이라는 놀라운 득점으로 최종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자, 그리고 영탁 씨는, 영탁 씨는 실시간 국민투표에서 구십팔만 구천이십 표를 받아서 십팔 점 이 퍼센트의 득표율입니다. 팔백육십삼 점 삼공 점을 받았고요. 전체 점수는 삼천오백이십오 점 삼공으로 미스터트롯 선이 됐습니다. 두 분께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영광의 미스터트롯 진은 임영웅 씨로 결정이 됐습니다. 자, 눈물을 흘리고 있는 임영웅 씨. 예. 자, 가족분들도 뜨거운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아, 어머님 축하드립니다. 아주 훌륭한 아들을 두셨습니다. 자, 다른 가족분들도 모두 훌륭한 아들을 두셨습니다. 대단한 분들을 잘 키워주셨습니다. 자, 이제, 이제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은 우리 마스터분들 대표로 장윤정 씨가 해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주실까요? 자, 먼저 진에게 휘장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영광의 왕관.